와, 여기가 <laughs> 보물창고네요. 몇 개의 재료가 있는 건가요?
여기 한 500개 정도 넘게 있어요. 네.
진짜 재료에 진심이시네요. <laughs> 와.
끝없이 연구하고 새로운 거에 도전을 하는 게 셰프의 운명 같아요. 네.
셰프님 안녕하세요. 너무 반갑습니다, 셰프님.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저는 발베니 ambassador 김미정입니다.
네, 김도윤 셰프입니다.
셰프님, 일단 너무 축하드립니다. 미슐랭 가이드 one star에 3년 연속으로 오르셨더라고요. 비결이 혹시 뭘까요?
그냥 제가 해왔던 일을 꾸준히 계속 한 거밖에 없어요. 네.
국내 유명 셰프님들과 발베니가 함께하는 메이커스 캠페인, 이번에 주인공이 되셨는데 셰프님은 어떠한 분이신가요?
그냥 평범한 요리사인데 저만의 고집은 있는 것 같아요. 네.
사실 숙성과 발효는 위스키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여기도 그런 보물들을 보관하는 곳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있습니다.
혹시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와, 여기가 <laughs> 보물창고네요. 몇 개의 재료가 있는 건가요?
여기 한 500개 정도 넘게 있어요. 네.
그리고 각 재료마다 또 다양한 실험을 하시는 거죠.
네. 네, 재료마다 다 틀리게.
여기에서 가장 오랫동안 숙성된 재료는 뭔가요, 혹시?
제일 오래된 거는 한 7년 전에 담았던 산초장아찌가 오래된 거고요.
7년 전에요?
재료마다 무조건 많이 말린다거나 숙성하면 좋지 않은 것도 있어서 시간을 둬요.
위스키도 어떠한 오크통에서 얼마나 오랫동안 숙성을 하는지에 따라서 맛과 향이 달라지는데, 근데 <laughs> 여기도 그 위스키 창고 같아서 지금 너무 설레요. 기분이 좋은데 지금 보니까 여기에 날짜만 있는 게 아니라 생산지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런 <laughs> 이 지역을 직접 가서 공수를 해오시는 건가요?
직접 재배하는 것도 있고 먹어보고 수급하든지 인터뷰를 꼭 가거든요. 재료를 보러 외국도 많이 가고 청학동도 다니고 국내는 거의 안 가본 데가 없어요.
외국도
네, 같은 원물이라도 자란 환경이랑 요인이 다 틀리기 때문에 직접 가서 보고 있어요.
재료에 정말 진심이시네요. 아직까지도 연구하고 계세요?
요리에 대한 숙제는 끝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요리의 시작은 재료로부터 시작이 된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건가요?
네, 요리는 이제 원물이 좋아야 되고 요즘은 사실 가공류가 워낙 많아서 그 텍스처나 이런 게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걸 되게 중시하고 있어요.
셰프님의 요리에 대한 열정과 애정이 좀 남다르신 것 같아요.
하나라도 더 놓칠까 봐 그거 하나를 가지고 더 이렇게 세심하게 더 하는 편이에요.
아까 들어보니까 재료도 구하시고 제품도 다 가지고 오셔서 또 다양한 방식으로 또 연구를 하시는데 실패도 또 많으셨겠어요.
네.
계속 탐구를 하시고 도전을 하신 이유 아니면 원동력이 있으실까요?
한 번은 6층짜리 건물에서 불이 난 적이 있는데 그 건물이 다 탔는데 제 레시피 노트랑 칼만 그대로 있더라고요.
네. <gasps> 오! 이게 그 노트예요?
네.
<gasps> 아니 이게 다 보이네요. 그 흔적이.
네.
혹시 한번 봐도 될까요?
네, 보셔도 돼요.
아, 감사합니다. 와. 근데 이게 진짜 그때 흔적이.
네, 그을려가지고. 네.
아, 와, 진짜 대단하시네요. 정말 집념이 너무너무 강하시는 게 지금 더 느껴졌어요. 제가 오늘 셰프님하고 대화를 나누면서 계속 느껴지는 게 있었는데 저희 몰트마스터님하고 너무 닮았다고 느껴졌어요. 근데 혹시 위스키 몰트마스터가 뭔지 아실까요?
제가 잘 모르는데 설명 한번 해주시겠어요?
일정하고 맛있는 발베니를 만드시는 분이 바로 몰트마스터라고 부릅니다. 근데 그분도 셰프님과 마찬가지로 랩실이 있으세요. 그래서 셰프님께서 다양한 재료를 실험을 계속 하시고 그리고 정말 최고의 음식을 만드시는 것처럼 발베니에는 저희 몰트마스터가 계시다면 윤서울에는 우리 김도윤 셰프님이 있다는 생각이 계속 들었어요. 자, 이 특별한 경험을 더욱더 멋있게 만들어줄 캐리비안 캐스크 14년 이번 메이커스 캠페인 주인공이기도 한데 혹시 드셔보셨나요?
네. 네. 네, 마셔봤습니다. 캐리비안 cask 14년과 어울리는 코스를 만들기 위해 연구하고 있어요.
헉, 연구를 하고 계신다고요?
네, 네.
역시 혹시 힌트를 조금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일단 위스키의 원재료인 보리를 활용한 요리와 생고기에다가 발베니를 발라서 풍미와 향을 더 증가시켜서 할 요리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캐리비안 캐스크 14년의 열정과 셰프님의 혁신적인 요리 만남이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네.
셰프님 오늘 이렇게 정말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Slàinte mhath 하면서 건배를 하겠습니다.
네.
자, 하나, 둘, 셋, Slàinte mhath!
슬란지바.